안녕하세요, 여러분. 데니입니다. 2026학년도 6월 교과평인데요. 어법 11-4강. 자, 이 3강까지 제가 강의를 끝냈고요. 오늘은 이제 4강 조금 이 형용사 부사에서 조금 어려운 부분, 약간 어려운 부분으로 구성하였습니다. 다음 강의는 이제 수동태 기본인데요. 강의를 잘 들으시면 이번에 출제된 <coughs> 여기에 나와 있는 1번 문제, 2번 문제, 3번 문제, 4번 문제, 5번 문제를 그대로 가져와서 했습니다. 자, 참고로 보시면 여기 1번 문제, 여기 2번 문제, 그렇죠? 여기 3번 문제, 4번 문제, 이렇게 5번 문제를 하였습니다. 후원해 주신 분께 감사드립니다. 자, 10초 어법입니다, 여러분. 10초. 대부분 저는 10초 안에 대부분 푸는데요. 이 필수 부분이 무엇인지, 수식 부분이 무엇인지, 기타가 무엇인지 이것만 알면 어법 99% 해결이 되고, 하나하나 하나하나 신경 써서 보시면 반복해서 이거를 하나하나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복합되어서 <laughs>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가장 많이 이거 100% 출제되는 거 이거 만들어서 놨고요. 자꾸 익숙해지시라고 이렇게 강의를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 반드시 이 세 부분은 거의 반드시 나오고요. 요 뒷부분은 이제 한 50% 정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자, 11.4, 11-4강 형용사 부사 지난번에 배웠지만 이 형용사라는 것은 이제 명사를 수식하고 명사를 설명하는 거죠. 명사가 있으면 이렇게 수식할 수도 있고 앞뒤로 수식할 수도 있고 또 설명할 수도 있고, 앞에 명사가 있고 동사, 예를 들어서 뭐 is가 있거나 이렇게 형용사 있으면 이렇게 설명을 한다는 거죠. 이렇게 수식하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설명하는 경우가 있다. 자, 여기 보시면 한번 여러분 한번 풀어보셔요. 자, 보셔요. 명, 동, 명, 저명 다 나왔죠. 수식어구인데 문제는 뭐냐? 이 녀석이 이렇게 수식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clearly 이렇게 와야죠. 이해됐나요? 자, 과학자들은 데이터를 제시했어요. 어떤 방식으로 했냐면 명확하게 이렇게 조직되고 계획된 방식으로 했다는 거예요. 청중들이 이해할 수 있게. 자, 이해되셨습니까? 제가 지금 명동명 설명드렸습니다. 이것도 명동형. 자, 이것도 수식어구입니다. ing 나왔고, 이렇게 이것이 이렇게 설명해서 사용하면서, 방법을 사용하면서, 이게 이제 분사 구문이라고 해도 되고요. 혹은 여기서 이렇게 사용한 데이터, 이렇게 사용한 데이터에서 분사라고 해서 형용사 역할도 할 수 있고 부사 역할 둘 다 상관없습니다. 수식어구니까. 근데 이제 이거죠. 테스트된 방식이잖아요. 근데 rigorous는 엄격하게 이렇게 수식했죠. 형용사를 수식했으니까 rigorously 이렇게 써야죠. rigorously 이렇게 엄격하게.
됐죠? 뭘, 오, 이거 별표죠. 이런 단어 나오면 멈춰야죠. 이 글의 주제 뭐냐? 그렇죠. 요 reliability, 신뢰성에 관한 거죠. 신뢰성. 자, 여기에 이렇게 수식했다. 여기 수식어구 하나, 이렇게 수식, 이렇게. 됐죠? 자, 이번에도 명동형 다 나왔죠. 전명, 이거 전치사예요. 전명. 그 다음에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수식했다는 거. 조금 어렵게 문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refugee는 난민, 난민, 난민이죠. 난민이 재배치됐어요. 지역에. 어떤 지역? 아주 주의 깊게 설정된 지역. 그들의 안전을 위해서 난민이죠. 자, 4번. 명동형, 전명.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돼서 이렇게 수식했으니까 precisely 이렇게 돼야죠. 요 규제됐다는 게 중요해요. 여기서 멈춰야 돼요. 규제된 거예요. 통제된 거예요. 온도와 습도에 대해 습도를 통제해서 그것도 정확하게 통제한 환경에서 저장되었다. 샘플들이. 자, 이해되셨죠? 자, manuscript라는 것은 대본입니다. 대본. 명동형 또 전명 나왔고 이렇게 수식이 됐죠. 철저한이라는 형용사인데 이게 ly가 붙어야죠. 그래서 thorough, thoroughly 이렇게 발음합니다. thoroughly. 철저하게 뭐에 의해서? 이건 여러 개죠. 여러 전문가에 의해서 다시 아주 철저하게 다시 리뷰된 그런 섹션에서 그 대본이 편집되었다. 자, 됐죠? 6번. 학생들은 명동형 배치되었다. 그룹으로 배치된 거예요. 그룹으로. 어떻게 그룹으로 배치됐냐? teacher에 의해서 랜덤하게 할당된 그룹으로 배치되었다. 자, 솔루션. 이건 용액입니다. 용액. 용액이 준비되었다. 컨테이너에. 자, 이게 이제 sterile라고 해서 이게 살균된이라는 뜻인데, 이것도 부사화로 고쳐야 되니까 sterilized 이렇게 써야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게 형용사가 되고 뒤에서 이렇게 수식했죠. 이건 뒤에서 수식했습니다. 다시 sterilized에서 형용사로 바뀌고 이렇게 수식한 거죠. 그러니까 이전에 살균된 컨테이너에서 준비되었다. 용액이 뭐하기 위해서? 피하기 위해서 오염을. 자, 그러나 이거는 작품이죠. 예술 작품이 전시되었다. 갤러리 어떻게? 전략적 strategically 이렇게 cally 이렇게 써야죠. 위치된 이렇게 주요 도시에. 자, 9번 보겠습니다. 레포트는 제출되었어요. 어떤 형태 포맷으로. 이것도 specific하게 디자인된 specifically 이렇게 돼야죠. 이해되셨죠? 자, 이것도 부사로 바꿔서 이렇게 수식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10번 보겠습니다. 자, 약인데요. 약이 관리된 거죠. 어떻게? 용량으로 관리되는데 정확하게, 자, accurately, 정확하게 측정된 방식으로. 뭐에 의해서? 약사들에 의해서. 자, Novel, 그러니까 소설의 줄거리가 아주 어떻게 intricately하게 만들어진 거죠. 자, intricately 아주 섬세하게 woven 조직된 이렇게 우리가 그 뭐죠, 그 옷을 만들 때 이렇게 옷을 짓게 이해됐나요? 옷을 짓다. 옷을 우리 옛날에는 날실 뭐 주실에서 이렇게 이렇게 지었잖아요. 이렇게 구조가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짜여졌죠. 짜여졌다. 이 소설이 아주 아주 복잡하게 짜여졌다. 그렇죠. 심벌의 여러 층을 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상징이죠. 상징의 여러 층을 가지고서 이 novel의 그 줄거리가 아주 정교하게 짜여졌다. 빌딩이 uniquely겠죠. Unique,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Uniquely 아주 어떻게 독점적으로 독특하게 디자인되었다. 그리고 standing out. 그래서 빌딩이 독특하게 디자인돼서 그래서 분사구문이죠. 이 형용사, 부사구, 부사구. 도시의 스카이라인에서 좀 그렇게 눈에 띄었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항상 공부를 하실 때, 초반에 공부하실 때는 필수 부분을 잘 구별하시고 수식 부분이 어떤 게 붙었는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구독, 좋아요, 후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